자, 에스에스지 엘지. 오늘 에스에스지 송영진이, 그 다음에 어, 엘지는 손주영이. 일야 유튜브 올라와 있습니다. 아니, 송영진이가 잘 던지다가 임마가 두 경기 조졌어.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육 점 공팔에 작년에 엘지 상대로도 사 점 육칠. 별로 좋지 못하고, 홈이랑 원정 경기를 보면 얘가 에스에스지 문학구장에서는 그래도 조금 안정적인 피칭을 하는 게 어, 요 친구입니다. 어, 송영진이 홈에서는 조금 괜찮아. 자, 손주영이 형님들. 손주영이는 요즘에 잘 던졌다 못 던졌다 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손주영이 경기 솔직히 가는 거 좀 무섭기는 합니다. 어, 최근에 두산 상대로 삼 이닝 동안 육 실점 하면서 또 개털렸고, 아니 잘 던질 때랑 못 던질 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도 근데 조금 괜찮아 보이는 건 손주영이가 에스에스지 상대로 통산 삼 이닝밖에 던지지 않았다는 점. 어, 작년에 뭐 털리긴 했는데 이 에스에스지가 손주영이 볼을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았어요. 뭐 이 정도가 좀 괜찮아 보이고, 근데 뭐 이게 맞죠? 투수가 비슷하다면 솔직히 엘지가 좋죠. 예, 투수가 똑같다고 하면 엘지가 좋습니다. 엘지 방망이 잘 치고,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 최근 다섯 경기 팀 타율이 일 할 팔 푼 일 리. 사람 새끼 아닙니다 이거. 그래서 송영진이가 존나게 잘 던져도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어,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일단은 엘지 승 보고요. 요것도 일 마엠 보고요. 어, 손주영이 잘 던질 때는 칠 이닝 그냥 가버리니까 십 점 오 점. 와, 어렵습니다. 언오버 십 점 오 점. 십 점 오 점이면 저는 요 경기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왜냐하면 에스에스지가 방망이가 그냥 아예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언더 가능성이 있다. 아, 손주영이가 잘 던지면 언더 납니다 이거. 자, 다음 케이티 키움. 아, 어저께 이 케이티 때문에 상처 많이 받았는데, 키움은 김선기, 그 다음에 케이티는 소형준. 오늘은 지랄 안 하겠지. 이 매치업에서 설마 케이티가 또 진다고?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. 오늘 형님들 케이티 한번 더 가야 되지 않겠나? 김선기 올 시즌에 어, 이 새끼는 계속 형님들 일 이닝, 이 이닝 중간에만 올라왔고요. 선발로는 올 시즌에 첫 등판인 것 같은데, 어, 아홉 경기 나왔는데 불펜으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십 점 이 이닝 동안 피안타를 열세 개를 쳐맞았네요. 이것이 선발 던지면 얼마나 죽는다는 이야기고, 김선기는. 김선기 못 가고요. 선발 소형준 말할 거 없습니다.
아, 안타 아홉 개에 볼넷 네 개 쳐나갔는데 경기를 졌네요. 케이티. 케이티 한 번 더 봐야 된다. 오늘 소형준 뒤에 박영현 붙이려고 어저께 박영현 안 썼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한 번 더 케이티 보겠습니다. 예, 뭐 고민할 거 없습니다. 김성기는 못 가요. 어... 언어버가 언어버가 구 점 오 점. 이게 왜 구 점 오 점이야? 구 점 오 점 언더 언더 구 점 오 점 언더. 아니 근데 요즘에 국야가 왜 이렇게 언더가 많이 나지? 요즘에 원래는 국야는 오버가 많이 나야 되는데 언더 게임이 많네. 자, 롯데, 삼성, 롯데자이언츠 단독 이 위. 와, 아니 근데 진짜 언더 존나 난데 지금 국야. 잠수함 패치했을 수도 있고. 야, 오늘 삼성의 투수는 김대호에 롯데는 김진욱이네. 십일 점 오가 나왔네요. 지려버리네. 김대호 세 경기 나와서 사 실점, 방어율이 칠 점대. 삼 점 이 이닝에 사 실점, 사 이닝 육 실점. 와, 사람 새끼 아니고. 김진욱이가 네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오 점 팔구인데 최근에 일 점 일 이닝에 육 실점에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. 삼성 상대로 작년에 영 원까지 털렸고 십일 점대가 나올만 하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어, 경기장도 완전히 레알 탁구장이기 때문에. 아니 근데 오늘 형님들 롯데 해볼만한 것 같은데. 그래도 김진욱은 전문 선발 요원이고 김대호는 이 새끼는 전문 선발이라고 보기는 어렵잖아. 아, 쪽지로 갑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저 이거 끝나면 바로 보내줄 거예요. 형님들 이거 롯데 한 번 더 보자. 이 롯데 승이고 뭐 마엔까지도 마엔까지도 해볼만한데 이거 이거 핵전쟁 날 것 같은 게임이긴 하네. 그리고 일 마인이고 십일 점 오면 일단 저는 언더 가겠습니다. 와, 오늘 국야가 전부 다 언더가 보이네. 마지막 한화는 오늘 문동주에 어, 엔씨는 라일리 톰슨 이게 구 점 오 점. 형님들 근데 오늘 국야 올언더 각이고 점수가 많이 안 날 것 같은데. 아니 점수가 날 것 같은 경기도 말도 안 되게 기준점이 높아. 그래서 자꾸 언더를 봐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한화 지금 오 연승에 아 엔씨가 안 된다. 이거 한화가 형님들 분위기가 좋은데요. 정말로. 한화가 오늘 역배네. 아, 이 톰슨이 칠 이닝 무실점 게임이 있고. 어, 근데 엔씨가 문동주 볼 치기 쉽지 않을 텐데. 엔씨 이 방망이 치는 스타일이. 이거 한화 역배다. 한화 역배승이다 이건. 한화 역배승에 구 점 오 점이면 와 이것도 언더 같은데. 아, 구 점 이거 한화 역배만 보자. 자, 형님들 국야는 오늘 어 국야는 좀 보이는 경기들 좀 있거든. 제가 형님들 지금부터 필살 조합 짜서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합 바로 짜겠습니다. 지금부터. 오늘 경기 좋은 거 많네요. 오늘은 형님들 확실히 일 야보다는 국야가 조금 더 좋네.